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 복합터미널입니다. 네, 이렇게 차들이 많죠. 네, 오늘 금요일 오후예요. 그래서 지금 1시간 복음 전했는데요. 거리에서. 네, 지금 이렇게 꽉 찼어요. 차들이. 금요일. 네, 지금 또 사람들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웨딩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사람을 안 찍어가지고, 네. 그래서 차들이 꽉 쳤어요. 예. 엄청나죠? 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이, 나이, 나나. 자, 우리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 죄를 사람이 조금 더 못 씻어요. 그래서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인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하고요. 그 피로 여러분 죄 다 씻었어. 영원히 죄 없다. 이 말씀을 믿어요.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 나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 죄를 인간이 조금 더 못 씻는다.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셨어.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 영원히 씻었다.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죄 없어. 이 말씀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 네, 사람들이 많이 지나갔는데 제가 안 찍어요. 그래서 지마서 진네뚜 가다이테 고더 떼숨비 로키타 게이나 말레 나인레 데이도네 고더 쉬케비 떼타오라 고도 페이케비 레칸도 뚜뚜에 다카메 예수 짜웅따 떼신디 예수 짜웅따 친소디 예수 짜웅따 비에송디 예수 짜웅빼 예수 짜웅따 류마우친 예수 짜웅따 완마친 예수 짜웅따 펴웅마친 예수 짜웅빼 예수 짜웅빼. 위대한 그 사랑으로 예수님 십자가 지셨네. 세상 속에 빛 되었네.
예수님 피로 사셔서 영원한 생명 주셨네. 값없이 주신 그 참사랑. 예수 때문에 살아가고 예수 때문에 찬양하고 예수 때문에 완전하고 예수 때문에, 예수 때문에 의롭고. 회개하라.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 예수께 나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 죄를 인간이 조금 더 못 씻어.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셨다. 하나님인 예수님의 여러분 죄를 다 짊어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했다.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예수님의 흘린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깨끗해 의로워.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 네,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 날마다, 요새는 뭐 저기 날마다는 아니지만은 네, 시간 되는 대로 나와가지고 복음을 전합니다. 네. 약 2시간. 네. 옛날에 젊을 때는 대구를 가서 복음 전한다 그러면은 차비가 아깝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니 한 사람이라도 말씀 전하면은 뭐 진짜 그 가치는 뭐 어마어마하지. 온 우주보다 더 귀한 게 한 영혼이니까. 그렇지만은 이제 제 마음에서 차비 들어갔는데 대구까지. 그래서 이제 그 동성로 대학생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한두 시간 하고 올 수 없잖아. 그래서 그때도 젊을 때고 그래서 6시간 했어요. 그래도 힘이 났어. 6시간도 너끈히 했어요. 그때는 길거리에서 또 전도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2시간. 네. <laughs> 2시간 합니다. 자, 그래서 복음 듣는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바라면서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